안녕하세요. 흰수염고래 스포츠입니다. 다음 시즌 손흥민이 토트넘 소속으로 활약하는 게 기정사실화된 가운데 다시 한번 마음 가다듬고 토트넘을 응원해야 합니다. 아자! 네, 토트넘은 은돔벨레 방출만 확정된 가운데 선수들 이적과 영입은 소문만 무성한 상황입니다. 특히 현재는 미드필더와 공격수 영입설이 가장 많이 돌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영국 매체에서는 새롭게 타미 아브라함의 이적으로 토트넘이 고려하고 있다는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아브라함은 첼시 유소년 출신으로 아스톤빌라에서 임대 생활을 하면서 2부 리그에 있던 아스톤빌라를 승격시킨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램파드 감독이 이끌었을 당시 주전 스트라이커였습니다. 그런데 투헬 감독이 팀을 맡으면서 루카쿠를 영입해 입지가 좁아졌고 무리뉴 감독이 AS 로마로 부임할 때 아브라함을 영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우승을 이끌었죠. 무리뉴 감독이 페네르바체로 떠나면서 AS 로마는 아브라함을 이적시키길 원하고 토트넘의 타겟이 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미 이반 토니, 솔랑케 영입설이 돌고 있는 상황에서 아브라함이 추가가 된 상황이고, 최근 영국 매체 HITC에서는 토트넘이 26골 공격수를 영입할 수 있는 문이 열렸다는 헤드라인으로 프랑스 리그의 릴 주전 공격수 조나단 데이빗을 링크시켰는데 구단이 조나단을 판매하려 한다고 했습니다. 릴은 3년 전에 1점 차로 파리 생제르맹을 제치고 리그 우승을 해버린 팀입니다. 지난 시즌에는 5위였다가 올 시즌엔 4위로 챔피언스리그를 출전하는 팀이죠. 여기에 조나단은 캐나다 국가대표 공격수로 리그에서만 19골을 넣으면서 득점 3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공격수 쪽 영입설이 돌고 있고, 미드필더에도 갤러거의 영입이 주춤해진 사이에 크리스탈 팰리스 소속의 잉글랜드 국가대표로 뽑힌 에즈의 영입설이 돌고 있었고, 에버턴 소속이자 벨기에 국가대표인 오나나도 관심을 갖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스날 소식만 전하는 매체에서도 오나나 영입에 대해서 토트넘과 아스날이 경쟁하고 있다고 했는데 에버턴이 재정적 문제가 있어서 오나나를 팔 수 있다고 한 것입니다. 오나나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대표적인 미드필더라고까지 소개할 정도로 최소 5천만 파운드의 가치가 있는 선수입니다. 이미 1월부터 아스날과 링크가 있었습니다. 바르셀로나, 맨유까지도 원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TBR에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재능이 있는 미드필더라고 소개했는데 195cm의 장신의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이면서 중앙 미드필더로도 활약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트랜스퍼 마르케트에서도 수비형 미드필더 기준 유럽 전체 8위에 랭크된 선수입니다. 실제로 호이베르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페네르바체 이적설이 돌고 있고, 토트넘이 더 높은 순위를 위해서는 비수마보다 더 수준이 높은 강력한 수비형 미드필더가 필요하기 때문에 오나나를 데려올 수만 있다면 사활을 걸어야 합니다.
저스트 아스날에서도 토트넘이 먼저 영입할 수 있다면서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토트넘은 현재 메디슨, 벤탄쿠르, 사르, 비수마가 주전 미드필더라고 볼 수 있는데 에제, 갤러거, 오나나 둘 중에 두 명만 데려와도 대성공이 될 것입니다. 미드필더 보강하는데 1억 파운드는 좋게 들겠는데요? 그렇게 되면 히샬리송이 혹시나 판매되지 않고 공격수 영입이 없다 한들 지난 시즌 12월 1월만큼의 포텐만 보여준다면 토트넘의 전력은 충분히 강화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만큼 토트넘의 미드필더 보강은 절실하다는 거죠. 토트넘은 최고의 공격수 한 명과 최고의 센터백 두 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 자랑할 수 있는 선수들이죠. 손흥민, 반더벤, 로메로입니다. 손흥민은 두말하면 잔소리고 반더벤은 토트넘 올해의 선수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수비수가 올해의 선수로 뽑힌 건 2018년 이후 처음입니다. 참고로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2019 시즌과 2022 시즌에 올해의 선수로 뽑혔습니다. 그리고 로메로는 첼시와의 홈경기에서 대형 사고만 안 쳤다면 팀도 로메로도 위상이 더 높아졌을 것입니다. 로메로는 이제 전성기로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현재도 반더벤보다 몸값이 더 높죠. 현재 6,500만 파운드 가치로 트랜스퍼 마르케트 기준에 9위에 올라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아스날 센터백 듀오 다음으로 가장 강력한 센터백이 바로 로메로, 반더벤 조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 수비는 이 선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하지 않는 이상 걱정할 게 없었는데 갑자기 아르헨티나 ESPN에서 한 보도가 나오면서 토트넘을 긴장케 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에서 로메로를 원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뜬 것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음바페까지 영입하면서 반칙이라 여겨질 정도의 스쿼드를 만들어 버렸는데 센터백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다 보니까 센터백 보강이 필요한 상황이고 이전에도 레알 마드리드가 로메로를 원한다는 기사가 나왔다 보니까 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수 입장에서는 엄청난 기회가 되죠. 레알 마드리드로 간다는 것 자체가 구단에도 이익이 되고 선수의 연봉도 대폭 상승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더욱 이적 성사가 순조로워지기 마련입니다. 토트넘은 과거에 모드리치와 베일을 레알 마드리드로 팔았었죠. 네. 레비의 돈 욕심이라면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지만 토트넘도 이젠 과거와 달라졌습니다. 팀의 퀄리티를 높여서 돈을 벌 수도 있다는 걸 안 이상 무조건 로메로를 판매할 리는 없게 되죠. 만약 로메로를 팔아버린다면 토트넘 선수들은 의욕이 저하될 수밖에 없습니다. 로메로는 현재 몸값만 6,500만 파운드 정도입니다. 거기다 레알 마드리드가 데려간다면 피가 더 붙을 수밖에 없겠죠. 레알 마드리드도 음바페를 데려오면서 출혈이 크다 보니까 이미 보유한 센터백에 1,000억을 훌쩍 넘은 센터백을 더 데려오는 것은 아무래도 좀 무리가 있죠.
영국 매체 대부분은 로메로가 이적을 안 할 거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TBR 풋볼에서는 레알의 제안을 빠르게 무시했다고 전했고 빅엔지 감독이 로메로를 향해서 전폭적인 신뢰를 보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로메로는 정말 뛰어난 수비수다. 월드컵 우승 멤버일 뿐만 아니라 그가 가진 능력을 여러모로 활용해야 한다고 엔지 감독이 극찬했었죠. 로메로도 시즌을 마칠 때 토트넘을 매우 사랑한다고 하면서 다음 시즌이 기대된다고 했고 다른 팀들의 제안이 와도 떠나고 싶지 않다고 했기 때문에 3년 계약이 남은 만큼 손흥민과 우승 트로피 들기 전에 이탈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합니다. 레알 마드리드도 로메로를 포기하고 18살 수비수로 관심을 돌렸다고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찝찝한 영국 매체 소식이 있는데 팀토크에서 토트넘이 쿠보를 영입하기 위해 5천만 유로의 이적료를 제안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미 이토란 센터백이 토트넘과 링크되면서 절대 와서는 안 된다고 입을 모았고 이토가 뮌헨과 계약하면서도 김민재와 한솥밥 먹는 것 자체를 불쾌해하고 있는데 토트넘의 좌우 날개가 한국, 일본이라면 그게 좋을 리는 없죠. 클루셉스키, 존슨이 토트넘 공격에 많은 기여를 못했지만 그 대체자가 쿠보라면 정말 쓸데없이 돈 쓰는 것밖에 안 될 것입니다. 쿠보는 세계 최고의 리그에 검증도 되지 않았죠. 네. 결사 반대. 동의하시죠? 네. 토트넘은 손흥민과 함께 우승 트로피를 들기 위해서 나가야 합니다. 전력 보강이 매체들의 이적설처럼 이루어진다면 토트넘 역대 가장 강력한 팀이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냉정하게 토트넘이 리그 5위를 할 수 있었던 건 맨유, 첼시, 뉴캐슬이 고전하면서 덕을 본 것입니다. 네. 리그 우승할 수 있다 한 거 아니잖아요. 네. 유로파리그 우승, 카라바오컵 우승, FA컵 우승도 있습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프리미어리그 상위권 경쟁이 더 치열해질 정도로 레벨 차이가 줄기 때문에 다음 시즌은 더욱 흥미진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함께 기대하면서 닭팀 응원해 보시죠. 손흥민을 위하여! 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